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에 하체 스트레칭 함께 해보실 건데요. 하체는 우리 몸의 하중을 계속 지탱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자기 전 혹은 평소에 다리가 붓거나 뻣뻣하신 분들께서는 부종 순환 관리 해주시지 않으면 다리 사이즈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 부종으로 인해서 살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골반 교정과 함께 순환을 돕는 하체 스트레칭 함께 해보실 거예요. 평소에 지나치게 짠 음식을 많이 드신다던가 혹은 잘못된 자세, 하체에 좋지 않은 다리 꼬는 자세, 짝다리 이런 자세 습관적으로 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운동 꼭 하시면서 다리가 좀 시원해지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지는 하체 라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앉은 상태에서 시작하실 거고요. 뒷벅지 먼저 풀고 들어가실 건데 엉덩이하고 허벅지 경계선이 선명하게 잘 보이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뒷벅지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면서 관절을 좀 풀어주고 유연하게 해주면 근육 운동 하실 때 조금 더 올바른 근육을 쓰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왔다 갔다 골반을 움직이세요. 골반이 뒤로 기울어져 있지 않도록 골반을 반달 세우셨다가 다리는 발을 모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숙이실 건데 무릎과 뒤꿈치가 조금 멀리 가 있죠? 다리 넓게 벌리시고 발끝은 살짝만 벌리실게요. 허리를 폈다가 내쉴 때 상체를 아래로 후 가능한 범위까지만 숙여보세요. 그럼 허벅지 뒤쪽에 자극이 오실 거고요. 무릎 뒤쪽까지도 하체 전체 큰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약간 좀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어요. 지나치게 머리를 숙여서 등을 이렇게 구부정하게 말지 않도록 몸통을 가볍게 펴서 좀 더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일으켜보세요. 그리고 배꼽을 당겨서 엉덩이가 뒤로 이렇게 주저앉지 않도록만 복부의 힘으로 골반을 조금만 더 세워주시고, 그러면 골반을 세우는 동작만 하셔도 엉덩이 아래쪽 그리고 엉덩이 중심부에 있는 근육들, 허벅지 안쪽, 아래쪽 근육, 햄스트링까지 힘이 자극이 오실 겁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함께 움직여주세요. 몸이 점점 더 바닥과 가까워진 느낌 들면서 호흡을 편하게 이루어지셔야 몸이 짧아지는 근육, 긴장된 근육들이 같이 자연스럽게 이완이 되시겠죠? 좋아요. 한 손 한 손 짚어 상체에 올라오시고 다리 한번 톡톡톡 풀어주세요. 같은 동작인데 발을 조금 더 벌려 보실 거예요. 뒤꿈치를 모으지 않고 발을 벌려서 넓게 엉덩이 들썩 움직이시고 허벅지를 더 안쪽에서부터 열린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좀 세워주시고요. 골반이 세워지는 게 느낌이 안 오시는 분들은 왔다 갔다 손을 얹어놓고 골반이 움직이는 그 위치를 한번 찾아보세요. 엉덩이를 세워서 골반이 일어났다면 몸의 힘을 푸시고 가능한 범위까지 아래로 후 내려가실 거예요. 허벅지 뒤쪽 근육 후 자극 오시죠? 힘을 하 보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몸의 힘이 자연스럽게 풀어진다 생각해 주시고요. 좀 아프고 통증이 나고 약간 좀 불편한 감이 있겠지만 조금만 여유롭게 힘을 풀어서 그 뭉쳐있는 부분이 뭔가 통증 유발하는 요소가 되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꼬여있는 나사를 서서히 풀어준다는 그런 느낌처럼 마음을 좀 편하게 가져주시고요. 힘을 하. 허리가 좀 많이 아프신 분들께서는 상체 지나치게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복근에 힘을 주셔서 척추를 꼿꼿하게 펴주시고요. 여기서 살짝 오리궁뎅 하듯이 골반을 조금 더 일으켜서 엉덩이 살이 살짝 들리는 느낌 드는 것처럼 몸을 한 번 더 일으켜 세워보세요. 허벅 뒤쪽에 자극 충분히 느끼셨다가 자연스럽게 손을 짚어서 상체를 올려보실 겁니다. 힘을 풀어주시고 안쪽 열었으니까 다리 조금 오픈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다리 한번 열어놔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세요. 왼다리는 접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 허리 움직임 없이 골반을 움직여서 허벅지 엉덩이 아래서부터 무릎 뒤가 좀 더 길어진 느낌이 드시게 뒤쪽 허벅지를 충분히 늘려보세요. 지금은 몸통이 앞으로 기울어지긴 하지만 골반 자체를 기울여 주셔서 약간 치골 부위가 들렸다가 치골 부위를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처럼 꼬리뼈가 살짝 들리시는 느낌처럼 엉덩이 조금 더 움직여보세요. 허벅지 안쪽이 조금 늘어난 느낌 드셨다면 반대 다리도 열고 한 번 더 가실 겁니다. 마시고 가볍게 뒤에 하신 동작이 완전히 다리 오픈하신 동작이라 지금 먼저 좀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좌우 느낌이 좀 다르시는 분들은 두 발을 뻗었을 때도 그거 체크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대로 이제 오른발을 뻗어주시고요. 배꼽 당겨서 골반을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당겨주시고 골반을 움직여주시면서요. 허벅지 안쪽이 아래로 이렇게 덮어진 느낌이 아니라 허벅지 안쪽이 옆으로 더 길어지면서 엉덩이 바닥 전체 면적을 바닥에 밀착시켜서 골반을 그대로 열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더 벌려서 좋아요. 이제 상체를 많이 숙이기보다는 골반을 앞뒤로 기울여주면서 안쪽 허벅지가 타이트하게 골반이 좀 닫혀져 있는 분들은 좀 열어준다는 느낌처럼 다리를 벌려놔주시고 좋아요. 발끝 당겼다면 이제 여기서 잠시 멈추실 거예요. 손을 짚어서 상체를 그렇죠. 조금 힘을 풀면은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굽혀지실 거고요. 상체를 숙였을 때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발볼을 한번 당겨서 종아리도 늘려주셨다가 무릎에 힘을 주셔서 허벅지도 바닥에서 밀착시켜서 뒷다리, 허벅지 뒤를 모두 길게 늘려보세요.
좋아요. 이제 한 손 한 손 짚어서 다리는 고정을 시켜 놔주시고요. 몸을 그대로 일으키실 겁니다. 좌우로 몸을 왔다 갔다 기울여 주셔서 이제 골반을 고정을 시켜 놓으셔야 됩니다. 몸이 옆으로 이동이 될 때, 측면으로 기울어질 때 한쪽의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 엉덩이를 내려놔주고 한쪽으로 넘겨서 옆구리를 늘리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머리 위로 멀리 뻗어서 상체가 옆으로 기울어지시면 오른쪽 골반이 들리지 않은 엉덩이를 내려놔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서서히 회전시켜서 바닥 쪽으로 손이 짚어지시면 또 한 번 더 오른쪽 엉덩이 눌러놓고 팔꿈치 구부려서 둘, 어깨 힘을 하 풀어주세요. 그래서 허벅지 뒤에 좀 전에 했던 동작을 통해서 허벅지 뒤에 뭉쳐있는 근육을 조금 풀어놨다면 이제 그 근육을 더 길게 늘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시고 앞쪽에 있는 오른손을 조금 뻗어주셔서 오른쪽 어깨를 닫아놓고 후 배꼽 당겨주시고요. 특히 오른쪽 엉덩이가 이래 따라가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에 눌러 놔주시면서 몸을 회전시켜서 허리 뒤쪽까지 후 이완을 시켜주세요. 마시고. 그래서 골반의 불균형이 올수록 허리 주변이 많이 뻐근하게 뭉치실 수가 있거든요. 좋아요. 한 손 한 손 짚어서 몸이 정면으로 오시면 두 골반 똑같이 닿아져 있죠. 양손 짚어 상체 일으켰다가 양쪽 엉덩이 닿아져 있는 거 체크하시고 반대쪽 넘어갈게요. 마찬가지로 손을 뻗어서 옆구리를 늘려주실 건데 오른쪽 엉덩이 힘을 너무 실어주는 것이 아니라 왼쪽 엉덩이 쪽에 체중 이동해서 바닥에 눌러놓고 몸을 기울여 주시는 겁니다. 상체를 돌려서 마시고 내쉬면서 이때 앞쪽에 있는 오른 다리가 자극이 오긴 하지만 왼쪽 엉덩이 신경 쓰셔야 돼요. 왼쪽 엉덩이를 계속 눌러놔 주시고요. 왼손을 바닥을 더 짚어주셔서 어깨를 닫아주는 느낌처럼 몸을 아래쪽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두 발끝이 정확하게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좀 여유가 된다면 발볼을 세워서 좋아요. 왼쪽 엉덩이 꽉 눌러주셔야 됩니다. 몸을 서서히 아래쪽으로 바닥과 가까워지게 힘을 모두 풀어서 이완 되셨으면 한 손 한 손 짚어서 정면 오시고 가볍게 손을 짚어서 세우세요. 왼다리를 접어놓고 오른다리를 뒤로 움직여 주셔서 엉덩이를 살짝 드시는 건데 허벅지를 회전시켜서 골반을 열어서 왔다 갔다 허벅지가 좀 찝히는 느낌이 덜 들 수 있도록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서 허벅지 뒤로 천천히 회전시켜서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그대로 다 도착을 했다면 몸을 일으켜 주시고 한쪽으로 접은 쪽으로 옆구리를 기울여서 늘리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가 이제 서서히 호흡과 함께 아래쪽으로 눌러주세요. 몸의 힘을 하 보세요. 지금은 손으로 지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무릎이 많이 뻐근하신 분들은 약간 손을 조금 더 밀어내셔서 중심을 엉덩이 쪽 실어 놓으실 수 있으시고요. 대신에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삐딱하게 되지 않도록만 두 어깨를 바닥 쪽으로 한번 내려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상체가 꼿꼿하게 펴져 있지 않고 조금 등이 살짝 말려 있으면서 엉덩이도 중심 보내시고 한 손 한 손 짚어서 좌우 엉덩이를 붙이면서 가슴을 아래로 후 내려볼게요. 최대한 오른쪽 엉덩이가 자꾸 들리려고 하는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서 체중만 이동시킨다 생각하시고 힘을 하 보세요. 골반의 교정을 도우실 수 있도록 힘을 하 내려놔 주시고 옆구리가 이렇게 짧아지시면 또 안 되시겠죠? 그렇죠? 한 손 한 손 짚어서 상체를 올리실 겁니다. 가볍게 그 다리를 그대로 뻗으실 건데 무릎 조금 아프실 수가 있어요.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 엉덩이도 들썩들썩 움직였다가 상체를 앞쪽으로 넘기실 거예요. 배꼽을 당겨서 손을 짚고 천천히 천천히 바닥을 후 가볍게 눌러주면서 팔꿈치를 지그시 내려볼게요. 후, 그렇죠. 이제 뻗어져 있는 다리를 발볼을 당겨서 뒤꿈치를 밀어내주시고 무릎이 아래쪽으로 숙이지 않게 무릎은 천장을 바라보셔야 안쪽 뒤쪽 허벅지 자극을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접혀져 있는 다리가 좀 불편하시다면 상체를 조금 더 세워서 진행해 주시고요. 엉덩이를 최대한 들리지 않도록만 좀 더 신경을 써주시고 엉덩이를 들린다면 수건 살짝 받쳐서 안정감 있게 몸이 흔들리지 않게 천천히 진행하세요. 마시고 무릎 쪽 주변 근육이 좀 많이 뻐근하실 수가 있어요. 근육의 방향에 따라서 자극이 좀 다르실 수 있으신데 너무 심하게 통증이 느껴진다면 다리를 좀 풀고 다시 진행하셔도 괜찮으시고요. 힘을 하 내려놓으세요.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체를 더 아래쪽까지 내려서 가슴까지 후 붙여놓으시면 안쪽 허벅지 자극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시고 힘을 서서히 풀었다가 천천히 이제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오실 건데 뻗은 다리 왼다리부터 먼저 접고요. 엉덩이 오른쪽을 쓱 들어서 무릎을 열어서 가볍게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좋아요. 반대도 또 마찬가지로 우선 먼저 골반을 열어주는 동작부터 먼저 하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여 놓으시고요. 골반이 힘이 들어가지 않고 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서 왔다 갔다.
천천히 허벅지가 좀 긴장이 풀려지시고 엉덩이가 바닥에 좀 가라앉아진 느낌 드시나요? 많이 들려져 계신 분들은 엉덩이 아래에 수건 살짝만 끼워놓고 진행하셔도 돼요. 무릎 쪽에 너무 체중이 쏠리지 않도록 엉덩이가 닿아져 있어야 무릎이 후 통증 없이 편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자, 그대로 양손을 천천히 옆으로 넘겨서 바닥으로 손이 내려가신다면 몸통을 돌려서 후, 그렇죠. 양손이 두 무릎 앞쪽에 도착이 돼 있지만 어깨가 이렇게 앞을 보지 않게 바닥을 바라보시고 무릎보다는 왼쪽 엉덩이를 꾹 눌러보세요. 그래서 왼쪽 엉덩이가 좀 더 편안하게, 지금보다 호흡이 좀 더 편안하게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가볍게, 특히 엉덩이가 조금 뒤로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엉덩이 후면 쪽이 바깥쪽이 좀 닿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상체가 서서히 힘이 풀려지면서 정면으로 돌아오신다면 왼쪽 엉덩이 눌러주면서 가슴을 후 상체를 숙여볼게요. 마시고 왼쪽 골반이 자꾸 들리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스스로 자꾸 왼쪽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는다 생각하세요. 엉덩이 살이 오른쪽과 왼쪽이 같은 범위가 닿아져 있는 느낌이 드셔야 됩니다. 좋아요. 이제 한 손 한 손 짚어 상체가 올라오시면 힘을 살짝 푸셨다가 그대로 뻗어서 다리를 열고 오른 발등을 당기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세요. 골반도 왔다 갔다 좀 풀어주시고요. 골반을 뒤로 굴렸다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 허벅지 조금 뻐근했던 부위가 살짝 좀 나아지실 거예요. 자, 그대로 양손을 짚고 가볍게 가능한 범위까지 아래로 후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좋아요. 가능한 범위까지만 상체를 숙여 놓으시고요. 뻗어져 있는 다리가 발등을 당겨서 뒤꿈치를 밀어내셔야 종아리가 늘어나실 거고 허벅지 뒤쪽까지 자극이 오실 거예요. 힘을 하나 내려놓으세요. 배꼽 당겨주시고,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의 골반이 지금 어떠신가요? 자극이 조금 아까 전 동작했을 때랑 느낌이 같은지 혹은 한쪽이 조금 더 불편하시면 운동 끝나고 한 번 더 반복해보시고요. 최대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만 긴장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무릎을 좀 더 열거나 혹은 상체를 더 낮춰서 가슴 혹은 복부가 더 닿아져 있는 느낌을 주시고요. 허리가 낮을수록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더 강하게 오실 거예요. 그리고 다리가 살짝 안으로 좀 말리려고 할 텐데 그때마다 무릎을 더 열어주셔야 허벅지 안쪽이 더 열린 느낌이 시원하게 되실 거고요.
좋아요. 상체에 한 손 한 손 짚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힘을 푸세요. 다리를 가볍게 열어서 앞으로 톡톡 톡톡 다리가 모아지시면 다리 한번 시원하게 풀어주시고 좋습니다. 무릎을 열어서 바닥에 엎드려서 골반 마무리 한번 일어나시고요. 허벅지 무릎을 발끝까지 11자로 만들어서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으실 건데 팔꿈치를 대세요. 엉덩이가 많이 들려져 계신 분들은 쿠션을 엉덩이 아래 받쳐주시고 지금 이 자세가 너무 불편하거나 많이 올라오신 분들은 발끝을 모아서 진행하셔도 괜찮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11자로 벌려서 개구리 다리를 만들어주시고요. 천천히 상체를 아래로 내렸다가 다시 들었다가 반복해볼게요. 허벅지 안쪽을 좀 열어주는 동작이시면서 골반의 좌우 높이를 같이 교정하시기 위해서 힘을 살짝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무릎에서 그리고 내 허벅지 살이 닿아져 있는 면적이 왼쪽과 오른쪽이 같은지 확인하세요. 왼쪽은 허벅지 중간까지 닿아져 있는 느낌이 들고 오른쪽은 무릎만 닿아진 느낌이 든다면 좌우의 밸런스가 무너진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힘을 살짝 푸시고 저 골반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쿠션을 엉덩이 아래다 받치고 하시고요. 허벅지 안쪽이 닿아지고 있는 그 면적이 점점 더 같아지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호흡과 함께 처음엔 좀 높아져 있는 골반이 서서히 가라앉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몸의 힘을 다 내려놔 주시고 유연하신 분들께서는 충분히 팔을 뻗어서 상체를 바닥에 붙여서 진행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좋아요. 돌아올 때는 배꼽을 살짝 당겨주면서 복부의 힘으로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엉덩이 들리면 발끝을 모으시고 엉덩이 뒤꿈치 만나지면 무릎을 하나씩 하나씩 서서히 모아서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 밀착, 발끝을 붙이시고요. 양손을 포개서 이마를 살짝 얹어놔 보세요. 힘을 하 푸시기. 이때도 뒤꿈치 엉덩이가 많이 붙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쿠션을 가슴 앞쪽에다가 놓으셔도 괜찮으시고요. 무릎을 넓게 벌려서 다리를 벌려서 가슴을 내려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힘을 하 푸시고 상체 힘이 풀리는 느낌만 충분히 가지세요. 좋아요. 이제 한 손 한 손 짚어 상체가 올라오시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다리 한번 토토톡 풀어주시고 털어주시면서 두드리면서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 두드리면서 하셔도 괜찮으세요? 다리가 좀 편하셨나요? 혹은 허리가 좀 뻐근하셨거나 그리고 골반이 좀 많이 찝힌 느낌 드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앉아서 골반을 뒤로 왔다 갔다 앞으로 왔다 갔다 좀 골반을 굴려주는 동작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어긋나거나 찝힌 느낌 좀 들지 않도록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요. 골반의 교정이 좀 이루어지고 하체가 자주 지금 뭉치지 않도록 풀어준다면 지금보다 다리 사이즈 좀 더 감소가 되고 부종이 확실히 현저히 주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처럼 운동하시면서 매일 하체 건강하게, 하체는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거 아시죠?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건강한 하체 라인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수고하셨습니다.